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를 맞아 맞이하여 가족과 함께하는 감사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명절인 추석은 오늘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를 맞아 온 가족과 함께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믿음의 예배로 드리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족 가운데 채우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일 장, 찬송가 삼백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뜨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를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감사로 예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 은혜 가운데 지나게 하시고 오늘 추석을 맞이하여 가족과 함께 기쁨과 행복의 자리, 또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신 축복의 열매임을 고백하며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예배하오니 주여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려 헌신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여기에까지 이르게 하셨고 견디기 힘든 그 고난의 상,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오늘에까지 이르게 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유난히 덥고 힘들었던 여름을 지나고 결실의 계절 가을, 누렇게 익은 곡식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결실을 우리의 삶 속에 채우게 하여 주심을 감사함으로 예배하오니 주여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또한 우리 온 가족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고 무능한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온 가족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태중의 아이로부터 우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온 가족들이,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되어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아멘. 한가위는 가족이 함께 모여 감사와 사랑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고 그분을 통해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포도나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나무에 연결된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연결되어 있을 때만 그 가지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만이 진정한 삶의 열매를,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가정에 적용해 볼까요? 가정은 하나의 포도나무와도 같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가지와 같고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중심에 계실 때 우리 가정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연결된 가지가 생명을 얻고 열매를 맺듯이 우리는 예수님께 연결되어 있어야만 참된 행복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정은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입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성장해 나갈 때 하나님 안에 아름다운 가족의 모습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 서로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족이 나누는 그 힘과 은혜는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는 힘입니다. 가족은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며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을 더하여 줍니다. 마치 포도나무가 가지를 지탱하고 영양분을 공급하듯이 가족 구성원들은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며 힘든 시기를 함께 극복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힘을 줍니다. 가족 간의 다툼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할 때 가족들 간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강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는 힘을 통하여 어떤 어려움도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과 은혜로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공동체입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삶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가정과 가족은 이 세상을 지키고 있는 가장 따스한 단어이고 가슴을 적시는 말이기도 합니다. 한없이 희생하고 사랑하고 보듬어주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말, Father and Mother, I love you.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각 단어의 첫 글자를 모아놓은 것이 패밀리입니다. 가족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고 각자 독립적으로 살아간다면 그 가정은 진정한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가족이 함께 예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로 서로를 섬길 때 우리 온 가족은 더욱더 강해지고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추석을 맞이하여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가족의 힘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는 힘이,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힘이, 그래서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가는 힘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온 가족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Father and Mother, I love you. Family라는 단어의 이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온 성도들의 가정에, 가족들 가운데 함께함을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가 행복한 한가위가 되게 하시고 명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내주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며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소망하며 서로 사랑하며 서로 섬기며 이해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가족들 위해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를 맞이하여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 하나님의 은혜 풍성한 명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